갑니다. 자, 긴장하세요, 지금. 지금, 지금 넘버원 카트라이더 갑니다, 지금. 간다! 긴장해라! 뭐지? 와, 따! 뭐야, 이거! 잠깐만, 잠깐만, 따이, 따이, 잠깐만, 아! 뭐야, 이거! 아! <laughs> 막자. 아, 상관없는데, 절 막을 수 있겠어요? 전 빠른데? 어? 삼 분 이상 막, <laughs> 아니, 삼 분이요? 과연 삼 분에 막을 수 있을까? 오 초 기다리는 거였죠? 이, 이, 삼, 사. 아이고, 미안해요. 가자! 무한부스터에서 막자라니. 어? 이것은 한참 잘못되고도 잘못됐다, 이 말이야. 그리고 애초에 난 이 맵을 그냥 달리라 해도 못 달린다, 이 말이야. <laughs> 여기서 드리프트 쫙! 빡! 안전운전 합시다. <laughs> 따이! 따! 뭐야, 잠깐만, 자동차가 이상해. 아, 막자 잘하네. 아, 저 기둥이가 막자를 잘하네. 아, 아, 기둥씨 막자 방금 정말 최고였습니다. 너무 잘하네. 아, 저게 그냥 사람이었으면 안 박았는데 막자였어 방금. 여기 또 왜 비어있어. <laughs> 그래서 삼 분 가자! 이걸 막을 소리야! <laughs> 잠깐만, 지나갑니다! 아! 이야! 다시. <laughs> 아, 이게, 이게 그거구나. 오케이. 알았어. 어우! 저, 아, 지금이다! 빈 공간 발견! 따! 따! 아, 방심하고 있죠? 이 틈에 하나씩 보내버리고 지금이다! 아! 코튼도 몸싸움, 그렇지, 갔다! 아이! 부스터를 모은 다음에 한 방에 밀어버리자, 저걸. 오케이, 됐어, 됐어, 됐어. 먹었어, 먹었어. 지금 이제 막자 뚫는 법 보여드릴게요. 부스터 쓴 척하면서 끊었다가 한번 쫙! 그렇지! <laughs> 어디가? 아. 어우! 한 명씩 와, 한 명씩, 한 명씩, 한 명씩. 오우! 오우! 지금이다! 뚫렸다, 뚫렸다, 뚫렸다! 이건 뚫렸다, 이건 뚫렸다! 칫! 아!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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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그렇지! 갔다! 아, 잠깐만, 부스터 끊었어! 아! 인증표요? 아, 진짜. 잠깐만. 아니! 인증표 있는데요? 잠깐만 기다려봐요. 저 인증표가 저 여기 잃어버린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 주워올게요. 어딨지? 이 풀숲에 떨어뜨린 것 같은데? 지금이다! 내가 인증표를 찾으려고 숨었던 건 페이크야! 그렇지. <laughs> 지금이다, 지금이다. 뚫렸다, 뚫렸다, 뚫렸다. 가자! 갔다! 아이고, 배야! 어? <laughs> 내 카트 사 년 했는데 이런 막자도 못 뚫을 것 같습니까? 뭐야, 잠만. 맵 이상해. <laughs> 꺾어! 어, 뭐야, 잠만. 내가 이런 막자도 못 뚫을 것 같습니까? 한 방에 뚫었죠? 저거만 뚫으면은 더 이상 이 맵에서 두려울 건 없어요는요? 아, 진짜, 아, 잠만. 오! 오, 잠만. 아니야, 안 된다, 안 된다. 리타는 안 된다. 꼴찌만 아니면 돼! 가자!
넌 못 지나간다.
딱! 약간 오 초 동안 목을 휴-, 휴식해줘야지. 뭐야, 왜 다 절로 가? <laughs> 아, 저게 이런 비주얼이구나. 다 절로 가는 게. 저기서 누가 지금 벌써 보홍채하고 있거든요? 이게 뭔 소리지? 딱! 커팅! 이거 눈치 싸움인 거 다 알고 있어, 내가. <laughs> 저거 뭐야, 저 빨간 배지. 지금이다! 뚫렸다, 뚫렸다, 뚫렸다! 이거 뚫렸다! 가자! 하! 하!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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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응? 물음표? 뭐지, 뭐지? 이건 뚫렸다! 아, 진짜. 잠깐만. 이거. 와, 버스트 저거 왜 저기서, 저기서 튀어나와, 저거. 와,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머리 흔들면 최고속도 빨라진다. 뚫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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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렸다. 나이스! 아니. 아니, 막자 뭐 하세요? 못 막으시네. <laughs> 아, 잠깐만, 여기 어디야?
못 지나간다.
에이! 못 나온다, 너는! 어? 어? 뒷바퀴 걸렸는데? <laughs> 잠깐만. 힘들었다. 아, 저거 노란색 뭐야, 저건. 아니, 아까부터 계속. 나 지금 딱 봐도 미니맵 보니까 막혀있는데 저 부-, 주황색은 뭐야, 저거. 간다. 듀얼 부스터. 빈 공간이 보이죠? 아씨, 아이, 비켜, 저거! 눈치 싸움 간다. 이쪽? 나 이쪽이야, 이쪽이야. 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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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지금이다! 간다! 으아! 그렇지! 오케이, 드리프트. 여기서, 아, 그렇지! 내가 뉴비가 아니기 때문에, 어? 어? 뭐야? 뭐야? 이거 완주인가, 이거? 뭐야, 잠깐만! <laughs> 뭐야? 어? 아, 제가 버스트가, 어. <laughs> 이거 버스트인데. 가자! 아니, 감히, 버스트 X, 어? 별명은 버레, <laughs> 저기 뭐야, 저거 또!
헛소리 하지 마.
아! <laughs> 아, 내 목소리 왜 이래. 지금이다! 아! 네! 가자! 저거 뭐야, 저거! <laughs> 아, 진짜.
아니, 이 사람들이, 어? 아니, 운전 제대로 해야지. 가자. 드리프트! 아, 아, 하, 간다! 따! 뭐야, 여기? 어? 여기 어디야? 예, 이 악마도 울고 갈 시청자들. 이거 욕조면은 그 난이도 이인데? 쉬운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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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자, 긴장하세요, 지금. 지금, 지금 넘버원 카트라이더 갑니다, 지금. 간다! 긴장해라! 뭐지? 왔다! 뭐야, 이거! 잠깐만! 잠깐만! 따이! 따이! 잠깐만! 아! 뭐야, 이거! 아! <laughs> 아니! 잠깐만! 이, 키가 안 먹히잖아, 이거. 아니! <laughs> 키가. 잠깐만. 어, 됐다. 뚫렸다, 뚫렸다. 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잠깐만. <laughs> 뒤로 갔다가, 이거, 이거, 이거. 뒤로 쭉 가가지고, 부스터 저거 타고 다시 옵니다. <laughs> 야, 이 노란색이랑 주황색 뭐야, 이거. 잠깐만. 오케이. 가자! 지금이다! 뚫렸다! 따! 그렇지! 아. 와, 나이스! 뚫었다. 무슨 뜻입니까, 이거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튜브를 못 썼어. 아! 와, 뭐야, 이거! 오케이, 가자. 왜 웃고 있는 거야? <laughs> 나 불안해 죽겠네. 깔끔하게 드리프트해서, 드리프트. <laughs> 오자마자 전의를 잃어버렸네. 가자! 아! 버스 뚫었고, 꽃마차 뚫었고, 강아지만 뚫으면 된다! 자! 까! 그렇지. 아. <laughs> 너무 못 막으시는 것들 아닙니까? 오, 잠깐만, 차가 돌았어. 여기 어디야? 어, 여기가 아니네? 따! 주황색! 어, 어, 피했다. 피했다, 이 말이야! 피했다, <laughs> 이 말이야. 아, 그 정도의 공격으로 나 막을 순 없으셈. 드리프트 톡톡이! 해서, 드리프트. 어, 뚫렸다. 아, 잠깐만! 아, retire는 안 된다! 콧물 너무 막혀가지고, 잠깐 풀고 왔습니다. <laughs> 근데 코가 더 막힌 것 같은데, 기분 탓인가? 아, 벌써 빠져너, 아니지. 간다! 이거를! 삐슝! 빠슝, 삐슝, 삐슝, 빠슝! 왜 이렇게, 어우, 나이스. 아, 코테이 차가 무겁구나. 아, 차가 안 밀려, 차가. 뭐지? <laughs> 딱! 지하철! 아니, 기관사님이 앞을 안 보고 운전하시는데요? 너무한다. 으! 드리프트! 반성 드리프트! 미안해요! 그치? <laughs> 미안해요! 끄! 오케이, 갑니다. 저 뭐야, 저거 검은색은. 따! 피했죠? 아, 가자! 이거 부스터를 빼고 가면은 시간차 때문에 뭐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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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일이야. 아!
간다! 핫! 아! 이건 못 막겠지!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 코튼이 몸싸움이 좋아가지고 한 번도 안 밀리는데 이 사람들이 민 사람을 또 밀어가지고 파워를 두 배로 만들고 있네? 이쪽이다! 이것도 막을 수 있겠냐? 딱!
넌 못 지나간다.
와, 진짜. 어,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아주 괜찮아요. 아주 괜찮아. 부스터 지금이다! 어, 부스터 끊겼어. 이거 페이크죠? 이거 뚫으려고 하는 거죠? 그렇지. 어, 대중교통. 저 기관사가 막자를 아주 잘해. 딸 힙! 우와! 여기가 어디요? 섬광은 어디매요? 여기는 어디인가? 관동별곡. 오늘 할 컨텐츠 환술입니다. 뭘 하시려고? 레디! <laughs> 간다. 자, 아! 부스터! 뚫자! 빠샤! 뭐야, 여기? 어? <laughs> 여기 어디야? <laughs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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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<laughs> 꼬린이 안 되는데. <laughs> 뭐야? 여기서 알키드로 어디가? <laughs> 간다! 핫! 아! 이건 못 막겠지! <laughs> 코튼이 몸싸움이 좋아가지고 한 번도 안 밀리는데 이 사람들이 민 사람을 또 밀어가지고 파워를 두 배로 만들고 있네? 이쪽이다!